신진대사 촉진을 위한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진대사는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성하고 사용하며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이 큰 역할을 합니다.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면 신진대사를 효율적으로 높이고 더 나아가 체중 관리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1. 신진대사란 무엇인가? 신진대사는 우리 몸이 에너지를 생성하고 사용하는 모든 화학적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기초 대사율 BMR, 몸이 휴식 중일 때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심장 박동, 호흡, 체온 조절 등이 이에 포함됩니다. 활동 대사 운동이나 일상적인 움직임으로 소모되는 에너지입니다. 신진대사율이 높을수록 몸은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며 이는 체중 관리와 에너지 수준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 신진대사 촉진에 좋은 음식. 1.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단백질은 소화와 대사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이를 음식의 열효과 TEF라고 하는데 단백질은 탄수화물이나 지방보다 TEF가 높습니다. 주요 단백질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닭가슴살, 생선, 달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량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콩류와 두부, 식물성 단백질로 채식주의자에게 적합한 대안입니다. 2. 매운 음식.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은 체온을 상승시키고 신진대사를 단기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을 먹으면 몸이 열을 더 많이 발생시키며 칼로리를 태우게 됩니다. 추천 음식: 청양고추, 고춧가루, 칠리소스. 3. 녹차와 커피. 녹차에는 카테킨과 소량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어 지방 산화를 촉진하고 대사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도 대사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섭취 방법: 설탕이나 크림을 줄이고 하루 두세 잔 정도 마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4. 통곡물. 현미, 귀리, 키노아와 같은 통곡물은 소화가 느리게 이루어지며 체온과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제공하고 혈당 변화를 안정시킵니다. 5물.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활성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물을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일시적으로 10에서 30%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찬 물을 마시면 몸이 온도를 높이는 데 추가적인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6. 오메가3 지방산. 연어, 고등어, 아마씨와 같은 음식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대사 조절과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이는 염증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기여합니다. 3. 신진대사 촉진을 방해하는 음식. 반면 특정 음식은 신진대사를 둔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공식품, 첨가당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은 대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설탕이 많이 든 음료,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신체 균형을 깨뜨립니다. 알코올은 간 기능을 방해하여 신진대사를 느리게 만듭니다. 4. 생활습관과 함께하는 신진대사 촉진 방법. 음식 외에도 신진대사를 촉진하려면 생활습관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기초 대사율을 높입니다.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대사를 늦추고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량씩 자주 먹기, 장시간 공복 상태를 피하면 대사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신진대사 촉진은 건강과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음식을 일상 식단에 적절히 포함시키고 규칙적인 운동과 좋은 생활 습관을 병행한다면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